여기는 지금 숙소 근처에 산책로는 아니고 그냥 박물관 입구인데 자다가 가위 눌려가지고 집에 있기도 싫고 잠도 안 오고 그래서 주변에 걸으러 나왔어요. 어머, 저 귤인가? 뭔가 썩은 것들이 살구인가? 살구인가? 뭐가 이렇게 바닥에 한창 떨어져 있는데 귤인 것 같아요. 귤 곰팡이 폈어요. 헉? 팔이 벌, 벌인가? 벌소리 나요. 벌에 쏘면 안 되니까 얼른 도망가 보겠습니다. 음, 하늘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실제로는 여기 되게 금방이라도 비가 올 것 같은 저기, 저기 보이는 저게 제가 묵은 숙소입니다. 제가 방금 걸은 곳은 여기 제주해양 동물박물관 여기 걸었고, 원래 모자를 잘 안 쓰는데 이렇게 모자를 쓰면 불편한 건가 봐요. 아닌가? 모자가 딱 맞으면 안 불편하나? 숙소로 돌아가서 준비를 하고, 제가 오늘 둘째 날에는 스누피 가든을 가거든요. 아침 일찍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비가 오기 전에 아홉 시 개장 맞춰서나? 아니면 조금 살짝 늦게쯤 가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, 캐리어는 제가 숙소로 옮기면서 캐리어를 들고 다니기가 조금 힘들어서 그 캐리어를 숙소에서 숙소 옮겨주는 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숙소에서 숙소로 이렇게 요-, 이동하는 걸 캐리어 신청을 해놓은 상태고, 다니는 것보다는 만 오천 원 내고 <laughs> 이동을 하는 게 편하니까. 오늘 제발 비만 안 왔으면 좋겠어요. 아홉 시 십삼 분 이제 준비하고 슬슬 나가려고.
애플 진짜 미친 듯이 깎아줘.
제 머리랑 옷이랑 다 갈아입었고요. 오늘은 요렇게 향수 발라볼 거예요. 이렇게 됐습니다. 저는 지금 스누피 가든에 왔는데요. 날씨가 안 좋은데도 사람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뒤에 이렇게 도장 넣는 게 있던데 저는 일 번, <laughs> 일 번부터 망했어요. 일 번이 없어요. 이런 게 있는 줄 모르고 또 주변 사람들이 찍었으면 거기 서서 찍었을 텐데 아무도 도장을 안 찍었더라고요. 지금은 이렇게 오 번까지 완료했고 육, 칠, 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.
저 방금 역주행에서 일 번 찍었어요. 마지막 코스에서 일 번으로 다시 넘어갈 수 있는 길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찾아서 찍어서 도장 다 모았어요. 저는 스누피 가든에서 기념품 샵 버스 타고 시내 쪽으로 이동할 예정입니다. 소금빵 사러 왔는데 거기 오늘 휴무라 그래서 근처에 식당 왔는데 지금 빙수집 와서 망고 빙수를 시켜서 빙수가 나왔어요. 완전 신기하게 생겼어요. 저는 지금 이제 두 번째 숙소에 들어왔고 이렇게고 여기 분위기 진짜 완전 쩔어요. 진짜 따뜻해 보이죠? 안쪽을 이렇게 커튼 쳐져 있고 여기 티비도 있어요. 이렇게 네, 안쪽 들어가면 짜잔! 방이 있습니다. 여기 방에 또 저기 안에 조명 있고 이랑 이쁜 테이블. 벌써 제 집 널브러진 흑돼지로 오늘은 먹어볼 겁니다. 숙성도, 숙성도 거기 오늘 여기 근처에 노형 본점 여기 가서 오늘 먹을 거고요. 사람이 몰리기 전에 한 다섯 시, 다섯 시 반 이때 가가지고 언덕 먹고 지금은 네 시 사십 분인데 저는 지금 고기 다 먹고 숙소에 들렸다가 주변에 기념품 샵이 또 있길래 거기 잠깐 가서 요렇게 아홉 가지 정도가 되는데, 그래서 티비에는 저렇게 제가 좋아하는 차차님, 강진님 유튜브를 틀고 요렇게 제가 먹고 싶은 것들을 하나씩 다 까봤고 쭉 먼저 마시겠습니다. 음, 많이 안 쓰고 맛있어요. 이거 먼저 먹어볼게요.
아, 재밌었다.
진짜 얇아요.
도망가자. 여러분, 저기 보이세요? 저기 샌드위치 같은 거 먹으니까 온갖 깡 눈빛 연기 먹거든요?
아, 보여드릴까요? 이게 그냥 브리틀. 음, 네. 요거 쫀득이 먹어볼게요.
비슷한 모습이어도
봤던 요거 찰떡인 게 이거예요.